원래는 누가 좀
여기 이제 정민
어, 제가 하는데
예.
오빠가.
이번에 윤아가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아니야.
오케이, let's go.
음, 가보자.
예. 네.
아, 갑자기 그렇다면 음, 저희 영화 기적은 음, 기찻길은 있지만 기차역은 없는 그런 마을에서 간이역 하나를 세우는 게 꿈인 한 소년의 어, 마을 사람들과 간이역을 만들어 나가는 이야기를 담은 아주 따뜻한 영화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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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음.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말하면 진짜 재미가 너무 없어 보여, 보이는 줄거리라서.
아. <laughs> 아, 예, 예, 예.
근데 저희가 더 내용이 더 많은데 이야기를 하기가
예.
네.
좀 쉽지가 않아요. 영화로
맞아요.
그 뒤에 되게 얽히고 설켜 있는 이야기들이 좀 많아서.
예. 네네.
이걸로 시작이 되는
네.
음, 네.
영화인 거죠.
지금 이
이게 시작이죠.
네.
줄거리는 예, 잊어주시고
네.
음.
예, 굉장히 재밌는 영화입니다.
그럼 제, 제대로 한번 해주,
이제 아니 근데 나도
네.
해주세요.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어.
그니까.
왜냐면 뒤에 되게, 되게
<laughs>
뭐가 많아요.
이
네.
예.
잔잔한 영화일 것 같은데 반전에 반전이 있다라고
네네.
음.
제가 이야기를 또 들었고, 우리 또 윤아 씨는 이제 라희
네.
네.
역할이죠.
네.
예.
라희. 라희는요, 어, 음, 준경이의 어, 여자친구죠.
네. 네.
네.
음.
준경이 여자친구고, 굉장히 사랑스럽고, 어, 귀엽고, 털털하고, 음, 순수한 그런, <laughs> 좋은 건 다
네. 털털하고. 네. 음.
<laughs>
가져주세요.
좋은 걸 일단은 자석처럼 다 붙여놔요.
<laughs> 네네, 네. 다 붙여놓은 자석 같은 여자.
예. 붙여놓고. 예.
네. 그리고 준경이가 굉장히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데, 기,
음, 네네.
기적은 정말 재밌다.
적. 아.
<laughs> 아, 윤아 씨.
<laughs> 네, 죄송해요.
아, 아, 윤아 씨도.
왜 그래? 아니 힘 줘야지.
네? 아, 정말 나 주고 싶은데, 이렇게 영화를 재미없어 보이게 지금 만들어주면 어떡하냐고.
어, 그렇게 하면 어떡해. 정말 재밌다.
아까 내 소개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지금.
그래. 정말 재밌는데?
아, 어떡하지?
아, 어제, 어, 갑자기
네.
음.
명치에서 아 소리가 난 거예요.
아.
그쵸?
라.
어, 라희와 준경이가 나오는 영화 기적을,
히.
아니, 아직 안 끝났어.
라.
라희와 준경이 나오는 영화 기적을 정오의
히.
희망곡에서 어, 홍보하러 나왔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됐어.
너무 잘했어.
자, 됐어.
<laughs> 나 진짜 이런 이행시 처음 들어보네.
두 분 다 많은 작품을 찍었잖아요. 출연한 영화, 드라마를 통틀어서 가장 어렵거나 힘들었던 캐릭터는 뭐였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그렇죠. 예.
음.
뭐야?
우리 윤아 씨.
어, 어려웠던 거는, 음, 또,
음.
새벽이?
아니, <laughs> 새벽, 새벽이,
아, 새벽에 너무 오랜만이다. 너무 오랜만이다.
<laughs> 음.
새벽에밖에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야, 너무 오랜만이다. 예.
어, 이, 이 기적의 사투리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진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공부도 많이 했고, 어, 몸이 힘들었던 건 이제 아무래도 엑시트가 <laughs>
엑시트.
음.
아, 몸이 힘든 건 엑시트지만 좀 디테일이나 이런 건 이제 기적이었다.
계속 달려야 하니까. 네. 네.
저는 다만 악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 다만아.
예.
음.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네.
예.
어쨌든 좀 조심스러워가지고. 예,
그쵸, 그쵸. 예, 예.
음.
예, 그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럼 기적을 찍으면서는 힘든 일 없었나요?
아우, 저는 뭐 너무 행복했어요.
예.
근데 윤아 씨 힘들었다고 하니까 제가 좀 미안하네요.
아.
아니.
<laughs> 어, 바로, 바로 그냥,
<laughs> 아,
어,
예.
아니요.
예, 되치기로.
더
힘들었다는 게 이제 제 스스로,
예.
잘해줄 걸.
제 스스로
음.
스스로 고민하고.
네, 그, 그 사투리를 그런 거고, 저도 현장 가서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즐겁죠?
네, 너무 즐겁죠.
아, 근데 저는, 아, 이거 조금 오래 걸렸겠다라는 씬이 있어요. 우리 준경이 이제 자전거를 타고 있을 때, 이제 라희가 이제
음. 아,
음.
차를 타면서
예, 예.
아, 네네네네.
계속 같이 움직이면서 얘기해야 되는 부분.
네.
그 편지란 게 말이다. 아주 delicate한 건데 지금 여기서 설명하기 좀 어렵고 내 도와줄까? 가니요.
생각이 드는데.
그게 어려운 게 저랑 윤아 씨가 어렵다기보단 그 차가 완전 그 옛날 차,
네.
박그랜저.
네.
예, 그러니까 잘
예.
음.
자칫하면 퍼지는 차라서
음. <laughs>
그래.
그것 때문에 뭐 잠깐 진짜 실제로 퍼져서
네.
음.
잠깐 쉬었, 쉬었다가 찍고 뭐
쉬었다 가고 막 이럴 때도 있었어요.
어.
이랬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 하나 되게 오래 걸렸을 것 같다라는
예,
음.
생각이 들었어요. 씬을 보면서.
예, 예.
자전거 타느라 힘드셨죠.
예.
계속.
어, 아니, 아니, 나는 재밌었다니까.
<laughs>
나는, 나는 재밌었지만 윤아,
예, 왜 행복했어? 나 엄청
아,
<laughs> 윤아.
행복했어.
땀을 너무 흘리시던데? 막 <laughs>
아니야.
아, 두 분 서로 첫인상이 어땠는지, 예, 첫인상이랑 지금이랑 많이 다른가요?
음,
라고.
첫인상.
어떻습니까? 이거 보통 이제 리딩을 하거나 이렇게 뭐 할 때 이제
예.
네.
만나잖아요. 예, 첫인상 어땠습니까?
자,
어, 윤아 씨 크게 한 번씩, 예.
아니, 아, 되게 좋았어요.
어, 음.
첫인상 되게 좋았고 지금도 너무 좋고.
아, 이제 박정민 씨 뭔가 좀 이렇게 포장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아, 아니, 나중에 제가 자서전을 쓸 일이 있다면 뭐 한 삼십 년 뒤에 그때 거기다 쓸게요.
네. 네네.
아.
예.
아, 아, 윤아의 첫인상.
그날, 그날 무슨 일이 있었고, 어, 뭐 이랬는지.
아, 예.
어, 그래요?
삼십 년 뒤에 자서전을 쓸 때, 아,
음.
네.
윤아의 첫인상을 쓰겄다.
예.
예.
음.
아, 그러면 우리 윤아 씨.
저요? 음, 저도 크게 다르진 않아요.
음.
처음부터 굉장히 뭔가 친근한 느낌이 들었고 엄청 편하게 잘 대해주셔가지고, 음, 저는 라희로서의 그런 매력을 이렇게 좀 더 편하게 연기할 수 있었던 거는 준경이를 연기하는 박정민의 도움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어, 어. 음. 네. 네.
네.
아, 준경이. <laughs> 지금 서로 여러분.
그럼, 그럼. 그치.
그럼요. 네.
음.
그러니까 라희로서가 아니라 임윤아와 박정민으로서도 약간 케미가 좀 잘 맞았던 것
원래 중, 예. 네. 케미가 있다.
음.
나.
같아서 그런 게 이제 연기할 때도 잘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아, 어, 진짜 너무 제가 지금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 그 중반부에 서로 막 이렇게 모-, 물어 뜯고 이러다가 살짝 이제, 아, 영화 생각하면서 다시 이렇게 약간, 예, 약간 이런 걸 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 예, 예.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음.
지금 정신 차리셔야 돼요.
아. <laughs> 네, 기승전결이
<laughs> 어.
예.
확실하게 또.
기승전결을 지금 여러분들이 만드셔가지고 지금 들어오신 것 같은데,
음. <laughs>
<laughs> 네네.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예, 예. 올해도 커버 댄스 했다면 어떤 노래 들어갔을 것 같나요? 라고.
어, 아무래도 넥스트 레벨이
예.
넥스트 레벨.
아, 에스파.
있지 않았을까. 네.
그 디그 춤.
네.
할 줄 알아?
예.
네.
오,
오,
네. 네.
오.
이야.
잡은 손을 놓쳐 난 절대 포기 못해.
어? 아, 지금이다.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오!
와, 오, 와.
문을 열어. Next level.
어, 이거 배웠나?
널 결국엔 내가 부셔.
오!
Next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했어요? 그냥 바로 나오죠, 그냥 이게.
저 소녀시대예요.
어, 그래, 그래.
<laughs>
야, 그렇다.
그래, 맞다.
우리가 너무 배우 임윤아만 생각을 했어요.
어, 맞다, 맞다.
어, 너무 배우 윤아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예.
어.
아, 네.
어, 정민 씨 되게 소심하게,
예.
이렇게.
예.
아, 이거 집에서 연습 많이 하는데 잘 안, 안.
안 되네.
이렇게 아니고, 이 팔, 여기를 밀어.
아, 갈게요. 예. 자, 이제, 파이브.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바닥 차다가 아니에요.
Next level.
<laughs> 아, 아, 예.
널
뭐죠?
아, 이 춤은 앞으로 합을 맞춰보고 싶은 배우는 누굽니까?
이거, 이렇게 하잖아.
라고.
저는 정말 오랫동안
음?
앞으로 연기하면서 오랫동안 임윤아 씨랑 합을 계속 맞춰보고 싶어요.
네네. 아, 정말.
아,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대답을 전
음,
아, 네.
정말 박정민 배우 같은 분이 없었다라는 생각.
네. 아, 박정민 배우 같은 분이 없었다.
네.
음,
그래서 합을 맞춰보고 싶은 배우는 이제 박정민 배우와 함께 맞춰봤기 때문에 어, 더 바랄 게 없다.
예. 예. 네. 네네. 아, 더 말할 게 없다.
음.
네.
야, 일단 기승전 이분들이 짜온 토크에 정말 제가 넌덜머리가 나요.
아.
넌덜머리가. 치가 떨립니다. 치가 떨려요. 예, 아까 싸우다가 연문 추다가 넥스트 레벨 추다가 갑자기 또, 아, 박정민 임윤아만큼의 배우 나는 이젠 됐다.
<laughs>
예. 아, 결국 기적이다. 예, 까지 또 말씀드리고.
네.
네.
추석 때 가족분들끼리 그리고 연인 친구끼리 보기에 정말 좋은 영화라고 자신합니다. 예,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laughs> 아, 마지막에 어, 이, 어, 이, 이분들 이 토크 유닛 너무 무서운데요.
네. <laughs>
예, 아, 이 기적팀 토크 유닛이.
에피소드.
내가 여기를 했는데 이걸 하면 어떡하냐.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고, 이, 이렇게.
아, 그러네. 이걸, 이걸 못 봤다. 아.
그리고 이것도 맞고. 약간 안 해보셨어요?
그 생각을 못했어.
<laughs>
윤아 마지막 촬영이고 제가 너무 고맙고 애틋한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을 편지와 함께 딱 점심시간에 별거 아닌데 그러니까 엉엉 울었어요.
그래서 정말 제가 울었어요. 감동을 받아서. 그리고 마지막 촬영 날이었고 어, 상대 파트너에게 그런 거를 받아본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감동받아가지고. 이걸 내가 여기서 얘기 안 하면 죽을 때까지 얘기 안 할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선물과 아, 봐, 이거 할 말이 있어요. 들어보세요. 선물과 이제 편지를 이렇게 조그맣게 써서 주셨는데 그 당시에도 제가 나중에 이거 홍보하면 내가 꼭 말하겠다 라고 했는데 다른 사람한테 안 썼으니까 말하면 안 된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내가 그랬어?
어, 근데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많이, 많이 준비를 못해서 말하면 안 돼.
아니, 다른 배우들한테도 다 어떤 내 마음의 표현을 했지.
그래서 아꼈죠, 저는. 아, 이걸 말하면 난감해지는 건가 보다 라는 생각에.
왜냐하면 또 중간에 끝났거든요. 음, 먼저.
저는 먼저 앞에 몰아서 찍고
엉엉 울었지 뭐예요, 정말.
그게 이제 마지막 촬영 날이라 그랬는데 또 겸사겸사.
진짜 이런 거 있죠? 아, 뭐야! 아, 아 이런 거 왜 준비해? 막 이런 거. 아, 뭐야! 아, 아 이런 거 왜 준비해? 안무 중에 가장 자신 있는
아, 안무 중에 자신 있는 거 있지.
이게 뭐야?
라이언 아트.
아, 그러니까 이거는 아, 그러니까 전혀 부끄러워하질 않잖아.
나는 잘할 수 있어. 그럼 한번, 한번 빼, 빼보실, 뺏어 보실래요?
붙여, 붙여.
뺏어 보실까 봐요. 내가 이거 붙이면 또 내가 이걸 고를 수 있는데.
아, 내가 고르는 시간인데.
<laughs> 기적.
아, 왜 그래?
왜? 저는 이 기적이라는 영화를 박정민 배우와 함께 이렇게 파트너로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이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그래? 처음 만났을 때 왜 이렇게 반응이 별로 안 좋았지?
제가 무슨 반응이 안 좋았어요? <laughs> 처음 만났을 때.
<laughs> 넘어가.
<laughs>
매력을 세가 오 초?
나 자신의 매력?
어.
어머.
자, 시작. 오, 사, 삼, 이, 일.
어, 예쁘고요. 어, 솔직하고 귀엽고, 어, 뭐라도 그냥 했어.
왜요?
박정민 배우의 매력도 세 가지 말씀해 주셔야 돼요. 오 초 안에.
<laughs> 자, 시작. 오, 사, 삼, 이, 일.
어, 연기를 너무 잘하고요. 생각이 깊고 재치 있어요.
아이, 맞는 말을 해서 봐주겠어.
우! 난 무슨 매력이라고 혼자 떠들었는지 모르겠다, 진짜.
예쁘고 귀여운 윤아 씨가 스티커를 붙이고 있습니다. 연필 깎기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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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 헉,
헉, 우와, 연필 봐. 이거 여기 이렇게 여, 앞에 눌러야지 되는 거잖아요. 요거, 눈.
이거 봐봐. 똑같은 게 두 개씩 있거든.
음. 네, 그러면 뭐, 뭐 하시겠어요?
응?
뭐 하시겠어요?
꿈, 꿈.
꿈이요?
응.
네. 자, 선물로 이거 드릴게요. 똑같은 거 세 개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눠 가져요.
아유, 그걸 공짜로 주지. 마지막에 꼭 이렇게 끝나게.
아유, 방송이잖아요.
에휴, 음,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인터뷰를 하니까 진짜 예뻐요, 이거.
음.